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페라리 사팔팔 스파이더 차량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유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off airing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모트론 레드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이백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앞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